종려?
오랜만이군. 잘 지냈나?
아니, 종려가 어째서 여기 있는 거야?
눈앞에 보이는 곳만 다닐 필요는 없지. 바람의 나라는 자유롭고 풍요로워 여행하기 좋은 곳이야. 여기서 너희를 만나다니 정말 반갑군. 무성한 안개 한 잔 부탁하네. 차는 진할수록 좋아.
히히, 오래 기다렸어.
빛깔이 투명하고 곱군. 단맛이 꽃과 과일 향이랑 잘 어우러지는군. 보기 드문 좋은 차야.
우와, 종려는 차에 대해서도 잘하네. 난 한 입에 꿀꺽 하고 마시면 맛있다는 말밖에 안 나오던데.
정성껏 음미하는 게 차를 끓여준 이에 대한 예의지. 좋은 차도 드물지만 차를 상황과 기분에 맞게 끓일 줄 아는 이는 훨씬 더 드물어.
그렇구나. 알겠어. 그럼 차 마시는 법을 알려줘. 향부터 맡고 마시던데, 맞아?
그래. 찻잎마다 특징이 있어. 마시다 보면 자연스레 알게 되지. 좋은 차는 향만 맡아도 알 수 있다네. 어떤 차는 향이 습하고 탄내가 과하지. 그런 것들은 하등품이야. 반면 달고 단아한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바로 상등품이지. 더 제대로 마시고 싶다면 리월의 옛 전통에 따라 문향배를 준비해야 돼. 차를 따라 놓고 향을 음미하도록 만들어진 잔이지.
이제까지 손해보고 산 느낌인데?
괜찮아. 배움엔 끝이 없어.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아. 초보자는 일단 물의 빛깔을 관찰하고 차향을 가볍게 맡은 다음 차를 맛보는 순서로 시도하면 돼. 겉부터 시작해서 심오한 걸 알아가는 건 만물에 통용되는 원리거든. 리월 북서쪽에 교역 마을이 차로 유명하지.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가봐. 방금 말한 건 대부분 나처럼 옛것을 좋아하는 리월 사람들의 습관이야. 각 지역마다 차 마시는 습관과 문화가 달라. 다른 나라에 가면 그곳의 풍속을 존중해야지.
이해했어! 아이, 근데 기억할 수 있을지는...
오늘은 고마웠네. 덕분에 좋은 차를 마셨어. 헛되지 않은 여행이었군. 나중에 자네가 다관에서 일하게 되면 꼭 가도록 하지.
너무 바빠서 그럴 시간은 없을 거야.
아무튼 그럴 기회가 있다면 응원하겠네. 아, 이만 가봐야겠군. 더 방해하지 않겠네. 무사히 잘 마치길 바라네.
계산은 늘 그랬던 것처럼 왕생당 장부에 달아놓는 걸로.
<laughs> 조심히 가. 당주한테 안부 전해주고.